스톱하세요. 스톱. 스톱. 왼쪽에서 세 번째 휴땅님. 자, 휴땅님께서 그려주신 팬아트를, 이것도 단계가 세 개 있는 거 보니까 하나, 어우야. 어, 잠깐만요. 저, 저부터 좀 확인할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부터 좀 확인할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기다려봐요. 아, 그래도 이분은, 이분은 양심이 있어. 봐봐. 자, 다음 거 딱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거에 <laughs> 미안해요. 최소한의 양심을 지키는 격하인. <laughs> 격하인이래, 씨. <laughs> 어쨌든 이분은 최소한의 양심은 있으신 분이라는 거. 자, 다음번. 이번에는, 자, 이거 좀 넓히고 이거를, 자, 이번에는 왼쪽에서 일곱 번째 갑니다. 왼쪽 일곱 번째. 스탑. 왼쪽에서 일곱 번째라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 잠시만요. <laughs> 이거는 약간, 아니, 그, 이, 그 이상한 사진, 아, 아, 자, 어떤 일본어님이 그려주신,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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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 아니, 이거, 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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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여기, 자, 여기 보면은, 이 냄비 뚜껑들이, 냄, 냄비 뚜껑들이 이렇게 <laughs> 있고요. 냄비 뚜껑들이죠. 이거는, 아, 네, 별거 아닙니다. 자, 웃고 있는 모습, 눈, 코, 입이죠. 눈, 코, 입입니다. 냄비 뚜껑과 얼굴이라고 볼 수 있죠. 걱정하지 마세요. 이상한 사진 아니었습니다. 자, 자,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네 번째입니다. 오른쪽에서 네 번째. 냄비 뚜껑이 있었죠. 이상한 사진 아니었죠. 자, 스톱 한번 해주세요. 스톱. 오른쪽에서 하나, 둘, 셋. 하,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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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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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 기다려봐요. 기다려보세요 좀. 기다리세요. 지금 어? 그렇게 함부로, 함부로 막 그런 거 아닙니다. 눈을 약간 어. 아. 자, 여기, 여기, 아. 아, 아, 자, 아, 예, 아, 멀쩡한 사, 아유, 멀, 멀쩡, 멀, 멀, 아, 멀쩡한 사진이죠. 너무 커엽죠? 너무 커여운 사진이죠. 아, 별거 아닙니다. 별거 아닙니다.
가능.
아, 가능 아닙니다. 가능 아니에요. 자, 또 이거 이외에도, 자, 이렇게 오늘도 무사히 바둥이들의 돈을 쪽쪽 빨아먹게 해주세요. 떡볶이 중독자님이 그려주신 팬아트입니다. 자, 아우, 어, 뭐가, 뭐가 돌아가고 있네요. 여기서 뭔가 이 발 마사지를 받고 있는 게 아닐까. 시원해서 이렇게 울고 있는 거 아닐까. 저 최근에 받았, 받았던 것 중에 진짜 뿌듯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진짜 뿌듯한 거 하나 있었는데, 아, 그거 어딨지? 그분 아이디가 뭐였지? 아씨, 어딨지? 아, 진짜 뿌듯한 팬아트 하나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와, 이거 이거 초, 초등학교 오 학년 분이 그려주셨대.
내 건 갈색도 안 보이고 건전한.
이거 봐봐. 이 실내화 봐봐. 실내화. <laughs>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야, 실내화 봐봐. 실내화.
아니, 초등학생 오 학년 분이 되게 크크 아이템 형아, 제가 학교에서 아이템님 팬아트 그렸어요. 막 재미있는 영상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laughs> 아, 존나 귀여워. 아, 진짜. 아, 받고 진짜 한방 웃음, 한방 웃음 지었습니다. 아, 너무 귀여웠어. 아, 이거. 아, 이거 봐. 실내화, 실내화 너무 귀여워. 오른쪽에서 세 번째 거. 자, 이것은 벨레스, 벨레스라는 분이 그려주신, 자, 이제 아이템 모습이고요. 자, 귀걸이에는 보시다시피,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히오스가 잘 그려져 있고요. 선글라스도 잊지 않고 이 스웩 선글라스를 씌워주시는 모습을 보였죠. 자, 담배를 피고 있고 보다시, 보시다시피 그 여기에 보면은, 자, 마치 헬싱에서나 보았을 법한 그런 악마들이 숨어있죠. 이게 누구냐? 당신들의 추악한 이상성욕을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어, 삭제 왜 삭제 왜? 아, 아닙니다. 큰일 날 뻔했군요. 자, 어듀님의 작품인데요. 어듀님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아, 벌써 이쁘죠? 자, 보시다시피 설날에 그려준 듯한 팬아트 아이템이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앞에서 활짝 웃고 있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당장 세뱃돈을 내, 내놓으라는 거죠. 자, 빨리 세뱃돈 주세요. 세뱃돈 줘. 돈 줘. 돈 줘. 돈. 빨리 돈 줘. 아, <laughs> 죄송합니다. 농담한 거고요. 어딘님 작품 잘 봤고요. 자, 이제 이번에도, 이번에는 왼쪽에서 왼 다섯 번째 거.
자, 세뱃돈. 근데 세배는 그랜절로 한다고 했던가?
<laughs> 아, 시엘레강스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laughs> 아, 햄토스왕님. 아, 이거 좀. 자, 이거 좀 잠시만요. 아, 이분 그림, 아, 커엽게 잘 그려주셨어. 커, 아, 커엽죠? 아주 커엽죠? 근데 이제 이분이 이것만 그려주신 게 아니라 넘어진. 아. <laughs> 아니, 이거는 왜 이렇게 넘어졌죠? 아니, 아, 이거 내가 좀 줄이자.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아니, 야, 야, 넘어졌는데 왜, 왜 쇄골이 보이게. 자, 자, 수위 조절합시다. 이거 아, 큰일 납니다. 아이, 왜, 왜 넘어졌는데 쇄골이 보이냐? 미치.